재미는 있나요? 실리를 추구했던 사람이죠. 엄청나게. 이승만 악인 맞아요. 악인 맞는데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다 부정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저는 진보 정치에 속한 사람이지만 진보 잘못했어요. 몇십 년을 이승만의 전생애를 부정했잖아요. 진보 진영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 반작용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 이상주의 국제정치는 간단합니다. 세계 평화주의를 뜻해요. 인류가 선량하고 지혜롭다는 가정하에 존재하는 일종의 뭐 말 그대로 이상적인 하나의 관념입니다. 그거는 모든 국가가 보편적인 선과 정의에 입각해서 다 같이 평화를 추구해야 하고 또 추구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정치 이상주의예요. 모든 인류의 모든 국가가 다 같이 평화를 추구할 수 있다. 아, 굉장히 이상적이죠. 이게 가능하냐? 그럴 리가 없죠. 왜냐하면 정치 이상주의가 되려면 모든 국가가 평화를 추구하고 서로를 이해해야 되는데, 그럴 거면 애초에 국가가 왜 나뉘어 있어야 됩니까? <laughs> 나뉘어 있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게 가능할 거면 애초에 그게 가능하기 전에 그게 가능함으로 애초에 한 국가로 전 세계가 통일돼 있어야 되죠. 지금 정부가 지구 단일 정부고 지금 대통령이 지구 유일의 단일 대통령이면 가능한데 지구 대통령, 지구 정부가 왜 나올 수 없는가? 지금 제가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남북 통일해야 한다는 의견이 시민들 사이에서 점차 위축되고 있죠. 왜냐하면 북한이 못 살아도 너무 못 살고 점점 더 못 살아지니까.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는 개발도상국, 중진국이었고 북한도 우리보단 후진적이었지만 북한이 아주 후진국 소리를 듣지도 않았어요. 그때는. 북한에서 고난의 행진하던 때가 구십 년대인데 그때도 우리는 아직 선진국 소리 못 들었고요. 북한도 국가적인 수준이 어느 정도 남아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격차가 벌어져도 너무 벌어졌죠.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 국민이 세금으로 북한 주민들을 일방적으로 지원할 의사가 있느냐? 이 불경기에 우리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이 의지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물론 그러면 북한 영토를 그러면은 중국에 넘길 것이냐, 유사시에 만약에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 그거 뭐 시진핑이 와서 깃발 꽂으면 되냐? 이렇게 질문하면 우리나라 사람들 답변이 달라지겠죠. 하지만 그 달라지는 것도 우리가 한민족이고 통일이 역사적 과제라고 우리가 믿으니까 그나마 고민을 하지, 다른 나라랑 비교해 볼까요? 가령 북한이 아니라 나이지리아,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지금 이런 나라들 경제가 무너져 있다고 난리가 나잖아요. 맨날 뉴스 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가령 베네수엘라 국민들의 고통을 분담할 용의가 우리한테 있나요? 감독님한테 있습니까? 한 작가 있어? 전 없습니다. 우리가 그럴 용의가 없는데 어떻게 어, 그 이상주의 국제정치가 실제로 그게 작동이 되겠어요? 우리가 그럴 용의가 없는데 다른 어느 나라 선진국 국민들이 우리 대신 해주겠다고 하겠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특별히 착한 사람들도 없을 거 아니에요. 특별히 나쁜 사람들도 없겠지만. 그러니까 이상주의 국제정치라는 것은 원래가 불가능한 겁니다. 애초에 국가는 국민을 위해 존재하지 외국인을 위해 존재하지 않아요. 그 국가 존재 목적이 아니에요. 냉장고는 왜 있습니까? 음식을 식히려고 존재하는 거죠. 냉장고는 전자레인지가 아니에요. 냉장고는 음식을 데피는 데가 아닙니다. 그거랑 똑같아요. 국가는 국민들을 위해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외국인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상주의 국가, 국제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 말 자체가 이상적인 만큼 너무나 말일 뿐이다. 자, 그런데 여기 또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그러면은 평화롭게 살지 말고 그냥 치고받고 싸우고 맨날 전쟁하자고 얘기할 거냐, 지구는 약육강식이라고 얘기할 거냐, 이렇게 말하기도 우리는 부담된다는 거죠.
평화는 일단 그 자체로 가치 있는 거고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국가들이 이상적인 국제관계를 맺을 수 없다면 현실적인 차원에서 평화를 추구할 수밖에 없는 정치를 만들자. 이거를 자유주의 국제정치라 그래요. 자유주의 국제정치학의 창시자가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입니다. 순수이성 비판의 그 칸트가 맞아요. 칸트가 어떻게 하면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가 고민하다가 세운 이론이 있어요. 영구평화론이라는 이론을 만들어요. 영구적인 평화를 위해 이론을 세우는 거죠. 자, 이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모든 국가는 공화국이라는 것을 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잡한 걸 싹 다 빼고 얘기하자면 왕국이나 귀족정, 독재정이 아니라는 것은, 공화정이라는 것은 국가의 주인이 시민이라는 뜻이죠. 시민이 투표를 통해서 권력을 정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국가 지도자, 기득권 세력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전쟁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전쟁이 나면 피를 흘리는 건 시민이에요. 이겨봐야 이익을 독점하는 건 지배층이에요. 반대로 지면 피해를 독박 쓰는 건 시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민은 전쟁을 지지하지 않아요. 시민이 전쟁을 지지하지 않기 때문에 투표권이 시민에게 있는 국가에 있어서는 정치인들이 시민의 의견을 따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그렇기 때문에 민주주의 국가끼리는 전쟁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들이 착해서가 아니라 정부가 유권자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어서 결과적으로 전쟁을 하지 못한다라는 게 칸트의 아이디어인 거예요. 그러니까 칸트는 그렇게 칸트의 영구평화론은 국가의 양심이나 시민의 선량함을 믿지 않아요. 오직 이성을 믿을 뿐이에요. 시민이나 정치인이나 외국이나 각자의 이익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 이성적인 결과가 도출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영구평화다. 영구평화가 가능하다. 이게 칸트 이론의 핵심인데요. 그래서 영구평화론은 이상주의가 아니라 자유주의라고 불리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그런데 자, 물론 모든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일 수 없죠. 현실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버전이 있어요. 민주공화국끼리 뭉친다면? 자유주의 서방세계 국가들끼리 뭉친다면? 자, 공화정끼리는, 그렇다면 민주주의 국가끼리는 서로 평화를 추구하고 잘 살다가 그 중에 어느 한 나라를 독재 국가가 침공해서 괴롭히면 어떡해요? 우리끼리는 잘 사는데 러시아, 중국, 옛날에 나치 독일 이런 나라가 그 우리 중에 한 나라를 침공해서 괴롭히면 그러면 어떡하지? 이때는 우리가 서로, 서로끼리는, 우리끼리는 영구적인 평화를 약속한 민주공화국끼리 그러면 한 편이 돼서 같이 싸워준다는 개념. 그래서 칸트의 이론을 현실적 버전으로 손봐서 탄생한 게 지금의 나토예요. 실제로 칸트의 모델은 일 차 대전 끝나고 나서 한번, 그리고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 한번 서양에서 적극적으로 검토되고 여러 가지 실험적인 단계를 거쳐서 지금 유엔에, 지금 유엔이 생겨나고 유지되는 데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거든요. 이렇게 철학자들의 철학이 현실에서 별 힘을 쓰지 못하는 것 같지만 정말 다급할 때, 정말 이젠 땅 파서도 뭐가 나오지 않을 것 같을 때, 그럴 때 한 번씩 소환돼서 이렇게 쓸모가 생기는 게 철학자들의 철학인데, 어, 따지고 보면 맹자는 우리한테 이천삼백 년 전 사람인데 그 말은 조선을 건국한 삼봉 정도전한테도 천칠백 년 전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정도전이 맹자를 찾은 거나 이 차 대전의 폐허 위에서 서양 국가들이 칸트를 찾은 거나 본질은 같거든요. 뭐 영화 매트릭스, 공각기동대 이런 영화들이 데카르트의 방법, 서설, 성찰 읽고 만든 작품인 것도 역시 본질은 같아요. 자, 그런데 그러면 칸트의 영구평화론이 여건만 되면 이상적으로 가동되느냐? 안 되죠. 왜? 칸트의 영구평화론에 의하면 시민, 전쟁을 원하는 시민들은 없다며. 있어요. 북한 주민들 보세요. 전쟁을 원해요. 왜? 너무 배고프니까. 지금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 상황이니까 뭐라도 해보고 죽자는 게 지금 현재 북한 주민들의 마음이에요. 칸트의 영구평화론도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이성적이고 세속적이어야 돼요. 사람들한테 자유를 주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 광신도가 돼서 아이에스아이에스가 되면 어떡해요? 그럼 그 나라가 전쟁을 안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소말리아 현실을 보면 소말리아 해적이 지금 악명이 높잖아요. 지금 먹고 살 길이 없어요. 그 나라가. 국가가 다 파괴돼가지고 소말리아 남자들한테 최고의 직업이 해적이고 해적이 여자들한테 최고의 신랑감이에요. 먹고 살 길이 없으면 죽음의 위협도 감수하는 게 인간이거든요. 또 이 차 대전 때 나치 독일을 보면 독일 국민들이 히틀러를 너무 추종하는 나머지 전쟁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거든요. 일본이 진주만을 폭격하면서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을 때 이때 전쟁을 선포한 거는 당연히 미국 대통령이었지만 선포하지 않을 수도 없었어요. 미국인 전부가 분노에 차가지고 전쟁을 지지했는데요. 이때 병역비리가 미국에 판을 쳤어요. 어떤 병역비리냐? 건강하지 않아서 의사가 군대 가지 말라는데 서류를 조작해가지고 군대 입대하려고, 나만 빠질 수 없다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몸이 약해서 입대하지 못한 청년이 좌절감에 자살하는 사건도 있었어요. 미국에서. 이 정도로 진주만 그 폭격 이후에 미국인들은 일본을 때려 죽이고 싶어서 총을 들고 싶어서 난리가 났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민들은 전쟁을 지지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칸트의 가정은 사실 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 기초 전제가 틀렸기 때문에 이상주의 국제정치든 자유주의 국제정치든 사실은 매우 현실과는 벗어난 둘 다 이상적이기는 마찬가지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으나, 지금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우리가 국제적 이상주의 얘기한 거는 이제 이승만 때문이잖아요. 이승만 대통령이 위임 통치 청원서를 제출한 것을 일본의 통치에서 벗어나 지구 공공의 식민지가 되기 위함이 아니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승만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현재 유튜브에서 보면은 일단은 일본의 독재에서 빠져나와서 이상주의적인 혹은 자유주의적인 국제연맹 안에서 외교를 하는 것이 더 낫지 않냐, 이렇게 지금 이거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싸우고 계신데요. 양쪽 의견 다 사실과는 맥락을 달리합니다. 이승만은 이상주의 국제정치주의자도 아니고 자유주의자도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식민주의자는 더더욱 아니었어요. 이 사람이 독립운동을 얼마나 땡땡이 쳐가면서 얼마나 공금횡령을 해가면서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모르겠으나 이 사람은 어쨌든 대한독립을 진심으로 바랬던 사람인 건 맞아요. 어쨌거나 엄연히 독립운동에 일생을 투신한 사람인 건 맞는데, 왜 이 이승만의 어떤 이 그 이 논란이 생겼냐? 그거는 위임 통치 청원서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를 일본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부디 우리나라를 당분간 위임 통치, 우리를 다스려 주면은 우리가 열심히 국가를 통치하는 법을 배워가지고 그 다음에 자유와 정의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이 돼가지고 국제 정치사회의 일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그때까지 대한민국을 통치해 주세요 라고 하는 내용의 위임 통치 청원서가 우리나라 독립지사들 몇 명의 서명과 함께 미국에 전달된 적이 있어요. 이 위임 통치 청원서 때문에 이승만이 그러면 식민지주의자냐, 아니면 이 사람은 그 이상주의 혹은 이상주의 국제정치주의자 혹은 자유주의자냐, 이런 논란이 갈린 거예요. 근데 그 무엇보다 먼저 위임 통치 청원서는 이승만이 쓴 게 아니에요. 안창호와 정한경이 쓴 거예요. 이승만은 영어를 잘하니까 마지막에 문장을 다듬고 거기 찬성하는 사람으로서 공동서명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승만이 미국에서 그 청원서를 자기가 쓴 척하고 다녔어요. 자기 업적인 걸로 꿀꺽하려고 한 거죠. 요거는 좀 나쁜 짓을 했어요. 그런데 민족 반역을 했다? 그건 그것대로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나쁜 점과 나쁘지 않은 점을 동시에 인정을 해야 돼요. 원래 인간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제이의 이완용이라고 욕을 먹기도 하는데, 당시에 이승만 독립운동 씬 내에서 이승만을 제이의 이완용이라고 욕한 분들이 있어요. 근데 당시에 이완용은 욕의 대명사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누구를 가지고 누구를 욕할 때 저 호로 자식이라고 욕하면, 호로 자식이라고 욕하는 게 정말로 나는 너가 아버지가 안 계시지 라는 사실 알고 있어. 너의 아버지는 안 계셔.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그냥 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승만이 이완용과 같은 인물이라고 진지하게 받으면 안 돼요. 이승만은 이완용과 같은 인물이라는 점이 옛날 독립운동 하던 분들의 증언을 통해서 증명되었어 라는 식으로 진지하게 받으면 그때부터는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승만은 그 위임통치 청원서 사건에 왜 관련이 있었냐? 이승만의 입장은 도대체 무엇이냐? 이승만은 그러면 식민지주의자냐? 뭐냐 도대체? 자, 이승만의 생각은 이런 거예요. 미국은 이상주의적이고 자유주의적인 나라니까, 그런 걸 적어도 추구하는 나라니까, 그럼 미국의 사고방식, 미국의 사고방식은 뭡니까? 자기가 정의로운 히어로인 줄 아는 특징을 갖고 있잖아요. 미국이란 나라는. 미국의 헐리우드 영화 보면은 항상 성조기 휘날리면서 미국인 영웅이 세계를 구원하면서 끝나는 영화가 많잖아요. 자, 그래서 정의에 목매다는 미국이라는 나라의 특성을 이용해서 우리 실속을 챙기자는 게 정확한 이승만의 입장이었습니다. 이승만은요, 자유주의자도 아니고요, 이상주의자도 아니고요, 세계는 비정하니까 우리가 힘을 키워야 하고 일본에게 독립도 해야 되고 일본에게 복수도 해야 되는데, 미국이 힘이 엄청나게 센 것 치고는 착해 보이니까 그런 미국을 이용하면서 우리가 약할 때는 우리도 미국 따라서 착해 보이자는 게 이승만의 생각이에요. 이승만이 무슨 국제연맹을 믿습니까? 힘을 믿지. 이승만은 힘을 믿는, 다소 비판하자면 파시즘적인 성향마저도 있다고 말할 수 있는 민족주의자였어요. 미국이 힘이 엄청 센 것 치고는 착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강하게 느끼는 나라니까 저 부분이 저 미국이란 나라의 호구 포인트구나, 아, 저기가 위크 포인트구나, 약점이구나 해가지고 거기 찰싹 거머리처럼 달라붙은 사람이 이승만이에요. 정작 이승만은 초대 대통령 되고 나서 뭐부터 하고 싶어 했냐? 핵무기 개발부터 하고 싶었어요. 이 사람이 무슨 평화를 사랑합니까? 평화를 사랑할 수는 있죠. 평화를 믿는 사람은 아닙니다. 평화를 믿는 사람인 척을 미국에 대해서 하고 다녔던 거죠.